좋은 운기예요. 대길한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업자는 투자나 변화 변동이 좀 많은 시기. 안녕하세요. 호천궁 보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6년 병오년 1974년생 올해 53세가 되신 호랑이띠 분들의 신년운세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선생님께서 신점과 영점으로 또 손님들 점사를 봐주시잖아요.
네.
그리고 또 정말 유튜브에서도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는데 좀 이분들 전체적으로 떠올려봤을 때 어떤 삶을 살아오신 게 느껴지실까요?
네. 네. 아, 이분들 좀 파란만장하게 사셨죠? 좀 힘들게 오셨죠? 그래도 뭐 누구나 다 똑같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힘들게 힘들게 자식 때문에 뭐 때문에 여러 가지로 힘들게 살아오셨던 분들이에요, 그동안에.
좀 이렇게 파란만장하게 살아왔다 그게 느껴지셨는데 좀 어떤 것들이 이분들을 힘들게 했던 거예요?
네. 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남녀 간의 문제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자식으로 낳은 문제도 있을 수 있고, 이제 초년에도 힘들게 사셨던 분들이 좀 많으시죠. 어쨌든 그렇게 고비고비 넘어왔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고비고비 넘어왔다.
예.
그럼 정말 해가 바뀌고 이제 운기가 바뀌었듯이 그럼 올해 이분들이 기대해봐도 좋거나 좋아지는 상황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동안에는 될 듯 될 듯 하다가 안 되고 이런 것들이 좀 많았어요. 그러니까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될 것 같은데 좀 힘겹게 넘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병오년 새해에는 그래도 좋은 운기예요. 대길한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대기란 운기다.
네, 네.
그럼 정말 좀 이분들 올해 운기 자체가 받쳐주는 건가요?
네, 받쳐주고 있습니다. 네, 병오년에는 그래도 이제 뭐 사업자는 투자나 뭐 변화 변동이 좀 많은 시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이렇게 변화 변동이 좀 투자 쪽으로, 사업 쪽으로 많은 시기다.
예, 예, 네,
근데 왜냐면 또 선생님한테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찾아오시잖아요.
네, 그쵸.
그럼 좀 이분들은 좀 어떤 식으로 해서 이런 기회들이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이분들은 본인이 움직이셔야 되는 거는 맞고요.
네.
어쨌든 간에. 근데 이분들도 멀지는 않아요. 가까이 있다는데 본인이 움직이셔서 사업 확장을 하셔야 된대요. 이분들은.
본인이 움직여서.
예, 본인이 움직여서. 귀인의 도움도 물론 있겠지만은 귀인이 없지는 않습니다. 없지는 않은데 그래도 내가 움직여서 내가 나가서 사업을 구상하고 계획해서 이렇게 가셔야 되는 분들이에요.
네. 귀인도 있지만 귀인의 도움보다는 본인들의 어떻게 보면
예. 내 스스로 발품 팔아서 뭔가를 하겠다 하면, 이 사업을 하겠다 하면 본인 발품 팔아서 움직여서 이렇게 나가시는 게 맞아요. 이분들은.
그럼 좀 이런 것들을 지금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본인의 선택을 믿어도 괜찮겠네요.
네. 네, 믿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조금 선택했을 때 그럼 이런 것들로 인해서 금전이 따라오게 되는 건가요?
네. 네, 금전이 따라오죠. 그 대신에 방향도 사업자도 이 내가 올해는 어느 방향이 좋아 이런 게 있잖아요.
네. 예, 예.
그런 쪽으로 펼쳐가셔야 돼요. 물어보시고 이제 좋은 방향으로다가 어느 어느 쪽으로 가셔도 좋다 이럴잖아요. 그러면 그런 쪽으로 펼쳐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본인이 이제 생각하고 실행하려고 했던 것들도 괜찮지만 이제 그게 어느 방향으로
예. 네. 예, 예, 어느 방향, 그러니까 막 동서남북을 찍었을 때 내가 뭐 동남 방향으로 갔을 때 좋았어, 뭐 서남 방향으로 좋았어, 이런 얘기를 듣고 움직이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죠.
이런 게 정말 좀 이렇게 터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들이 정말 많잖아요.
네. 그렇죠. 변동도 있어요. 변화 변동도 있고 자리 변동도 있거든요. 변화 변동이 많은 시기입니다. 병오년에는 그런 시기가 많이 올 거니까 그걸 잘 알아서 넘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변화 변동이 많은 시기에는 내가 움직이지 않으려고 해도
네. 네, 움직여지죠. 네, 그리고 움직여야겠다라는 마음이 들고.
본인 이제 스스로 벌써 생각을 하고
예, 예, 예. 이미 운기가 들어오면 내가, 아, 나 이거 좀 해야 될 것 같아, 이런 마음이 들어요. 그럼 내가 그때 맞춰서 함께 움직이되 경거망동만 하지 마시래요.
예. 그럼 좀 그런 생각들을 가지신 분들은 벌써 이미 이제 변화가 시작이 들어온 거네요.
네. 네, 그렇죠. 변화가 들어온 거죠. 그리고 이분들은 좀 성격이 지금 급하니까 본인이 막 이렇게 움직인다 하더라도 경거망동은 하지 말아라 이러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쓸데없이 여러 가지 일로다가 벌려갖고 하지 마시고 하려면 한 우물 파서 해라 이러시거든요.
어떻게 보면 좀 중구난방으로 벌리는 것보다는 본인이 하고 있거나 생각한 거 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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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 해서 움직이시는 게 맞대요. 네,
근데 이런 방향들이라든지 뭐 이제 집을 보러 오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있죠.
그런 분들도 많이들 물어보시나요?
네, 그럼요. 어느 방향으로 이사 가면 될까요? 언제쯤 가면 될까요? 몇 층으로 갈까요? 뭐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그럼 이제 본인한테 맞는 층수라든가 방향이라든가 어쨌든 간에 저희가 보면은 상담하시는 선생님들이 보면은 다 봐주신 선생님들 보면은 다 제자분들은 다 아세요. 뭐 어디쯤에 뭐가 있고 뭐 그 방향으로 가셔야 되는데 집이 몇 층 정도에 보이고 집이 환하다 어둡다 이 집은 안 될 것 같다 저 집은 안 될 것 같다 상담하시면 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물어보시고 움직이셔야 돼요. 그리고 들어가는 날이라든가 굳이 손 없는 날이라도 나한테 맞는 날이 있어요. 이사하고 이렇게 움직일 때는 그런 날을 찾아서 움직이시면 훨씬 더 좋죠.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벌써 이렇게 선생님에게 찾아와서 상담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먼저 알려주시는
그럼요. 네네네. 뭐 변화 변동이 있다, 이사 변동이 있다. 근데 이사 변동 소리가 안 나오는데 이사를 하겠다? 아니, 아무래도 이번에는 좀 힘들 것 같은데요 라고 얘기를 해드리든가 아니면 조금 묵었다 가세요 라든가. 그러면 이사 방향이 안 나올 때는 제가 찾아봐도 이사 방향이 안 나와요. 이사를 좀 이사 내용이 나올 것 같은데 이사를 해야 됩니까? 그럼 대답이 없으시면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사 방향도 안 나와요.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변화 변동이 들어온 만큼 이분들은 올해는 좀 움직이고 변화를 주면 더 좋은 쪽의 변화인 거네요.
네, 바삐 움직이셔야 됩니다. 네, 그렇죠. 좋은 쪽으로 가는 거죠. 사람들하고 만나서 뭔가가 거기서 실마리를 찾으면 머리가 나쁘지 않습니다. 호랑이들도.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그 안에서도 내가 아이템을 찾을 수 있고 기획할 수 있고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사람들 만나서도 많은 도움을 받으실 거예요. 예, 그 말 속에서 찾아내시나 봐. 말하는 속에서. 예.
그럼 반대로 올해 이것만큼은 정말 좀 그래도 조심하고 대비해라 하는 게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경거망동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경거망동하지 말고 남자는 여자 조심, 여자는 남자 조심. 그걸로 인해서 낭패가 따른다 그러셔요.
좀 이성으로 인한.
네, 이성으로 인한. 그러니까 그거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왜냐면 또 선생님께서 이렇게 일러주시는 것도 미리 알고 좀 본인이 조심하고 대비하면 피해가고 막아갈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네. 네. 그쵸. 예, 예, 예.
그거 외에 크게는 없을까요? 그 이분들은?
그거 외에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좀 뭐랄까 몸 쪽으로, 하반신 쪽으로, 다리 쪽으로 다칠 수 있으니 조심하라 그러시네요.
근데 크게 조심할 것보다는 정말 조금 조금.
예, 사고수 그런 거. 어쨌든 간 대기란 운세라도 내가 몸이 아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는데 왜 제가 몸이 아프죠? 그거는 돈을 버는 만큼 또 아플 수 있거든요. 바삐 움직이다 보면 사람도 피곤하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저기 아플 수 있고 내가 병마가 찾아올 수도 있으니 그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쵸. 왜냐면 또 늘 말씀해 주시는 게 좋은 게 있으면 또 조심해야 될 게 있다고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그럼요. 예. 그리고 상가집을 조심하래요. 여기도 상가집.
상가집.
예, 상가집 가는 거 조심하래요. 내 운기에 상문 끼면 막히니까 어쨌든 상가집 가는 걸 조심해라 이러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말씀처럼 그 안에서 사람마다 또 맞는 방향이라든지 날이라든지 다 다르다 보니까 더 정확하고 자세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럼요. 네.
끝으로 우리 올해 53세가 되신 호랑이띠 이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네. 지금 또 얘기하시는 게 자식으로 인해서 또 마음 상할 일이 있을 수 있다 그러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어쨌든 가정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니까 자식이 만약에 좀 뜬다 이렇게 보이시면은 좀 잘 다독여서 이렇게 가라 이러시거든요.
예.
많이 끌어안아주고 하라 그러시네요. 예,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 사업적으로는 영업적으로나 뭐 직장자는 승진도 있을 수 있고 영전도 있을 수도 있고 뭐 합격할 수도 있고 이런 운기다 보니 어쨌든 간 좋은 운기니까 그걸 맞춰서 발맞춰서 열심히 움직이시고 공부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선생님 말씀을 듣다 문득 든 생각인데 정말 내 자식이 이렇게 조금 속을 썩이고 좀 방향을 못 잡을 때 이런 부분들도 상담하러 오면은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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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당연하죠. 많이 오십니다. 자식 때문에. 결혼 못해서, <laughs> 애가 방황을 해서, 애가 뭐 마음 안정 안 되고, 뭐 대입을 봐야 된다, 뭐 이럴 경우에 많이 오십니다.
예. 또 그럼 그거에 맞는 해답이 또 있는 거네요.
아, 그럼요. 있죠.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